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지난 시간에 얼리 Decision이나 얼리 액션 같은 조기 전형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대학들은 yield와 관련해서 지원 희망 신입생들의 숫자를 예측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조기 지원 방식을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굳이 binding 조항이 아니더라도요, 아무래도 자신들의 대학을 일 순위로 희망하는 학생들이고 학비 지원 금액에 대한 관심보다도 합격 여부에 더 큰 관심을 두고 있는 학생층들이 주로 지원을 하는 전형이다 보니까 학교 입장에서는 더 많은 학생을 조기 전형을 통해서 뽑고자 할 것이고, 이를 입증해 주는 것이 일반 전형에 비해서 두세 배, 심지어는 네 배 이상 높은 합격률이 아닌가 합니다. 물론 어떤 분들께서는요, 조기 전형의 합격률이 실제보다 다소 부풀려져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물론 그 말도 어느 정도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기부금 입학이나 동문 자녀 등의 legacy 학생들과요, 체육 특기 학생들은 분명 일반 학생들과는 조금 다른 기준으로 들어왔음에도 이들 학생들 숫자가 조기 전형 합격 숫자에 포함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그 숫자를 감안한다고 해도요, 이 표에서 보시면은 조기 지원과 비교한 overall 합격률은 일반 지원 합격률만이 아닌 일반 지원과 조기 지원을 통틀어 합격한 학생들과 전체 지원자들을 비교한 합격률이기 때문에요. 만약에 일반 지원 경우만 따로 계산을 하면 이 표에 나온 overall 합격률보다도 이, 삼 퍼센트 이상 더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legacy와 athletic에 의한 인플레이션을 고려한다고 해도 두세 배 이상 합격률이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이렇듯 합격률이 일반 전형보다 더 높은 탓에 간혹 학생의 지원 포트폴리오가 완벽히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라도 한 번의 기회라도 더 갖고자, 그리고 혹시나 기적적으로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요행수를 바라면서 지원을 서두르기도 하는데요. 이런 <laughs> 방법은 그다지 권하고 싶지는 않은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특히 학비에 관한 재정적인 대책이 충분히 세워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얼리 Decision 지원을 피하는 것이 좋은데요. 오늘은 얼리 Decision 지원을 하지 않은 것이 더 나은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인지, 그리고 Financial Aid 신청 시 얼리 Decision 지원을 고려하지 않는 것이 더 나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기에는 아직 시간이 부족한 경우인데요. 일반적으로 regular decision의 지원 마감일은 십이월이나 일월입니다. 물론 십일월 삼십 일이 마감일인 UC 대학들이나 십일월 십오 일이 마감일인 University of Washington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얼리 Decision의 지원 마감은 약 두 달이 빠른 십일월 일 일까지입니다. Common Application 작성은 시간을 요하는 작업이죠. 생각하고 다시 쓰고 몇 번이고 고쳐 쓰고 또한 제삼자에게 리뷰를 요청하고 마침내 제출할 때까지는 사실 몇 달이 걸릴 수도 있는 작업입니다. 또한 대부분의 명문 대학들은요, Common Application이나 College Application에서 요구하는 에세이 외에 학교 자체에서 요구하는 supplemental 에세이가 추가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더 있기 마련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학교에서 수업과 중간고사 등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두 달이라는 조기 지원을 위해서 당겨지는 시간의 압박은요, 미리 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준비 소홀로 인한 미흡한 원서 제출로 원치 않은 결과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지원하는 대학의 요구 기준에 실력이 미치지 못하는 경우인데요. 단순히 합격률이 두세 배 높아진다라는 말이 평균에도 조금 못 미쳐도 합격 가능성이 있다는 말로 오해하지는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얼리 Decision을 통해서 합격하고 싶어하는 최상위 top tier 대학들은요, 이전에 아이비 입학의 비밀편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듯이 Academic Index라는 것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쉽게 말을 하자면 지원 학생들이 제출하는 모든 학습 실적들, 다시 말해서 지피에이나 class rank, SAT, ACT 성적 등을 수치화해서요, 자신들이 보기 편한 점수 체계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러한 Academic Index의 목적은 수많은 지원자들의 서류를 짧은 시간 내에 검토해야 되는 입학사정위원회에서 자신들 학교에 입학하기에는 학습 능력이 부족하다고 판단하는 학생들을 일 차로 빨리 거르기 위한 장치입니다. 따라서 본인의 실력이 지원 대학의 평균 성적보다 낮을 경우에는요, 아무리 얼리 Decision으로 지원을 한다고 해도 결코 합격 가능성을 높이지는 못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지피에이와 course rigor, 뭐 에이피나 IB 과목 점수 그런 것들이 얼마나 잘 받느냐 뭐 이런 거죠. SAT 테스트 점수 등이 평균 이상이라면 분명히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가능성은 희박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학교로부터의 재정 지원이 대학 결정의 중요한 요소일 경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대학에 지원하셔서 합격하셨을 경우 만약에 학비 보조 신청을 하셨다면요, Financial Aid 패키지를 받게 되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regular decision의 경우 여러분들이 받아, 여러분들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한 대학들 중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각 대학에서 제공하는 Financial Aid를 가족들과 함께 면밀히 비교해서 가장 좋은 조건의 대학을 최종 선택하게 되죠. 그렇지만 얼리 Decision은 한 학교에만 지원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에프에이로 얼마가 나왔던 간에 그 금액을 내셔야만 합니다. 어, 어떤 경우에는 얼리 Decision으로 지원하면은 Financial Aid가 전혀 안 나오는 것으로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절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합격만 시키면 무조건 등록해야 되는 binding 조건이 있는 학생에게 굳이 더 많은 Financial Aid를 제시할 필요는 없는 거죠. 어떤 분들께서는 얼리 Decision으로 지원을 하면 합격해도 binding 조항이 있어서 만약에 예상과 다르게 감당치 못할 만큼의 학비가 청구되면 어떡하냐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음, 그나마 다행스러운 거는요, 만일 early decision으로 합격한 학생이 Financial Aid 패키지를 받았을 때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금액을 청구받았을 경우 대부분의 대학들은 예외적으로 입학 포기를 받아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Financial Aid 패키지를 비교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상당히 불안한 요소가 있습니다. 사실 얼리 Decision을 하고 있는 어, 학교들 중 최상위권 대학들은 대개 학생들이 필요한 금액을 백 퍼센트 재정 보조해주는 대학들이 많은데요. 따라서 자연히 이 대학만 합격을 하면 학자금 걱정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early decision을 지원을 하시죠. 그렇지만 지난번 왜 제가 <laughs> 내가 내야 되는 학비와 틀리지? 라고 하는 그 방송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백 퍼센트 지원을 해준다고 해도 어, 이에프씨 부분은 학생이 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특히 난감한 부분은요, 생활비가 비싼 지역에 사시는 분들의 경우죠. 집세가, 집세나 다른 물가가 월등히 높은 지역에 사시는 분들께서는요, 월급이 아무리 높아도 별로 남는 것 없이 생활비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자녀들의 학자금으로 지출할 수 있는 여력이 부족한데 학교 측에서 비용적 고려 없이 수입에 초점을 맞춰서 Financial Aid 패키지를 보낸 경우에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감당키 어려운 학비 영수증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만일 여러분들께서 얼리 Decision으로 지원을 하고자 하신다면 가족들과 함께 앉으셔서 각 대학 사이트에 제공되어 있는 학비 계산기 Net Price Calculator를 이용해서 미리 예상치를 어느 정도 확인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의 학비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등에 대한 내용을 상의를 하신 후 지원 결정을 하시는 게 옳은 방법입니다.
물론 예상보다 너무 많은 금액이 청구되었다 하더라도 학교와 협상을 하고, 해보거나 정 안되면 입학 포기를 할 수는 있습니다만, 사실 그런 상황은 막상 겪으면요, 하, 상당히 복잡하게 되기 때문에 사전에 두세 번 생각해서 결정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어, 얼리 decision으로 지원하는 학교에 대한 확신이 없을 텐데요. 아마도 얼리 decision 지원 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은 합격한 이후에 마음이 바뀌면 어떡하느냐 하는 것일 것입니다. 뭐 설마 그럴까 싶어도요, 생각보다 주위에 이런 학생들이 제법 있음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간사해서요, 지원할 당시에는 떨어지면 어떡하냐라는 마음에 꽤 보수적으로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막상 합격을 하고 나면요, 이전에 포기했던 대학도 지원했으면 합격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이미 합격한 학교가 갑자기 마음에 안 차기 시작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절대 얼리 decision으로 지원하면 안 되는 경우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early decision은 binding 조항이 있어서 합격 통지를 받는 순간 이후 지원한 모든 다른 학교의 지원 철회를 통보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early decision 지원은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서만이 지원하셔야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early decision으로 지원해서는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early decision 지원은 경쟁이 치열한 명문대학 지원, 명문대학 합격을 위해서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카운슬링 받는 학생이 만약 early decision 지원을 고려하신다면 먼저 지원을 희망하는 여러 대학들의 옵션을 충분히 비교해서 자신이 가고 싶은 일지망 학교를 고른 후에 추가 세부 조사를 통해서 early decision 지원하려는 학교가 학생의 적성과 학업 스타일 그리고 장래의 목표를 이룰 수 있는데 최적의 학교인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 후에 만약 학생의 profile이 학교의 예년 합격자들 평균보다 높고 다른 부분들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될 경우 마지막으로 학교에서 제공될 예상 financial aid를 확인한 후 최종 결정하게 되죠. 이렇듯 early decision은요, 단순한 확률 게임이 아닌 철저히 계산되어 결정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요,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